대단한 제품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정말 이쁘고, 예, 럭셔리하고 모던하고, 예, 모든 걸 갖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편안함까지, 예, 거기 덤으로 있고요. 정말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도 어, 한눈에 제가 너무 반해가지고 반응 뜨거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제품을 제가, 예, 검증도 끝나고 대단한 제품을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바로 스택, 식탁입니다. 예, 세라믹 식탁인데, 예, 정말 이쁘고, 예, 럭셔리하고, 예, 모던하고, 예, 모든 걸 갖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편안함까지, 예, 거기 덤으로 있고요. 어, 디자인 자체도 너무 괜찮지만 제가 디테일하게 또 설명을 더 드릴 텐데, 예, 제가 요 제품은 솔직히 한 이 주 전에 좀 안 됐나 아무튼 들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가격에 대한 검증 때문에 제가 좀 망설였던 제품입니다. 어, 너, 제, 저희 매장은 아시겠지만 너무 터무니없이 비싼 가격이 그런 게 아니라 정찰제로 판매하기 때문에 모든 제품을 저의, 예, 가격에 대한 시스템을 거쳐야지만 저희가 판매하게 돼 있는데, 예, 적당한 금액, 예, 신제품이에요. 그래서 업체랑 지금 계약을 맺고 해, 합의를 봐가지고 놓은 건데, 전시하는 동안 너무 이뻐가지고 그동안에 몇, 이렇게 좀 판매가 돼 있는 시스템을 해가지고 좀 팔았습니다. 몇 개 팔았는데 방송하기도 전에, 예, 근데 지금 물량 조절이 또 안 되다 보니까, 예, 지금 뭐 판매는 됩니다. 근데 약간 더 기다, 약간만 기다리시면, 예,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제가 오늘, 예, 설명 한번 드려볼 테니까 한번 오셔서 보시고, 예, 저희 각자 매장에도 다 설치가 돼 있으니까 보시고요. 제품은 정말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도 어, 한눈에 제가 너무 반해가지고, 예, 저희가 얼른 섭외해가지고 제가, 예, 갖다 놨습니다. 근데, 예, 반응 뜨거웠습니다. <laughs> 네, 반응 뜨거웠고, 그래서 제가 방송하기 전에 제가 판매를 많이 했어요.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그래서 판매량을 조절을 못하니까 좀 기다리시게 하는데, 뭐 이, 삼 주 정도 기다리시면 돼요. 물론 좀 더 늦게 구매하시면 더 늦게 되겠지만 일단은 물량은 확보가 됐습니다. 제가. 그래서 제, 제, 저는 뭐 한 세트, 두 세트 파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몇십 개씩 이렇게 파는 기 때문에 소파는, 예, 몇백 가지 정도 제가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물량 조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량은 확보가, 예, 끝난 상태로, 예, 검증도 끝났습니다. 너무 많은, 예, 멤버님들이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신 제품이고요. 제품도 좋고 판매도 많이 이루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주만, 이 주 좀 안 됐나? 아무튼 제가 요거 설명 한번 더 드려볼게요. 제품 정말 끝내줍니다. 네, 설명 한번 드려볼 텐데요. 예, 제 제품 요겁니다. 제품은 요건데 세라믹이고요. 새로운 패턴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세라믹은 아시겠지만 뭐 칼로 긁으셔도 기스 스크래치가 잘 안 나요. 예, 그렇다고 막 막 그러시면 <laughs> 안 되고, 그래도 안 나더라고. 근데 그래서 이게 수세미 같은 걸로 뭐가 심하게 묻어도 네, 닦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퐁퐁해도. <laughs> 예. 그리고 예, 뜨거운 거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뜨거운 거를 이렇게 막 올려, 올려 놓으셔도 그냥 상관이 없고, 예, 이렇게 그것까지 뭐 다 아시니까는 요즘은. 그래서 요즘은 디자인이랑 그런 스타일을 잘 보셔야 되긴 하는데, 예, 천팔백에 팔백 사이즈입니다. 네, 사이즈 자체 잘 나왔고요. 육 인용입니다. 천팔백에 팔백 사이즈고요. 어, 의자 세 개, 벤치 하나가 예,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 상태고요. 하나하나 봤을 때 정말 끝내줘요. 제가 뭐 디자인만 보고도 뭐 물론 섭외가 가능한데 저는 예, 여기에 대한 재질이나 품질, 그리고 여기에 뭘 썼냐, 뭐가 얼마큼 썼냐, 거기에 대한 집중을 제가 좀 보기도 해요. 왜? 저희 멤버님들한테 좀 더 좋고, 예, 재질도 좋고, 뭐 품질도 좋은 걸 내가 또 많이 권해드리는 편이라 요번에도 검증이 끝난 제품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 의자부터 설명 한번 드려보면, 아, 의자부터는 아니지만, 아, 잠깐만 요거부터 한번 할게요. 왜? 원목을 설명하려고 했으니까. 원목은 애쉬 원목입니다. 애쉬 원목. 예, 대단한 원목이죠. 어, 가구를 만드는 원목 중에는 좀 약간 괜찮다는 원목을 쓰, 쓴 거예요. 고무나무는 결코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무나무보다는 내구성이라 가격대가 약간 더 나가요, 현저히. 그래서 이 원목을 썼을 때는 거기에 따라 가격이 좀 높아져요. 근데 제가 누구냐? 예, 가격 확 내려가지고 제가 한번 오픈을 할 건데, 가격도 내가 오픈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가격은 일반 매장들의 그, 그런 우려 때문에 제가 요 제품은 제가 공개를, 예, 저희 밴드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밴드라는 밴드에서 제가 저희 멤버님들한테 공개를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공개를 해드릴 거고, 가격 끝내주잖아. 내가, 내가 나니까 이 금액에 맞출 수 있어요. 예, 아실 거예요. 정말 전국 최가격 맞추는 거 아실 거니까. 예, 제 애쉬 원목을 사용했고요. 애쉬 원목 자체가 이만해요. 통 원목을 그냥 사용해가지고 두께가, 예, 제 손을 이렇게, 이렇게 잡혀. 이만한 거 썼는데 거기에 뭐냐? 예, 스테인레스를 였다가 박아서 넣어버린 거야. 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한번 보이시면 이쪽에 디테일한 건 여기 이 긴, 긴 스테인레스를 여기 끝까지 박아 넣은 거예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나 이거에 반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더 하나. 밑에 프레임 자체를 보시면 예, 스테인레스로 아예 마감을 쳐버렸어요. 이 스틸 자체 전체가 스테인레스로 된 거예요. 그래 얼마나 튼튼해요. 여기 바, 다 여기 보시면 받침대도 뭐건 다 스테인레스로 이렇게 조립을 해놓고 마감 처리, 나사가 안 보여. 마감 처리도 깔끔하게 이 스테인레스를 아예 박아버린 거예요. 이거 만들어가지고 진짜 꼼꼼하게 잘 한 거예요. 너무 완성도, 완성도랑 그 모든 거에 비했을 때 이런 제품은 극히 드물, 보기 드물어요. 잘 해놨단 말이야. 여, 옆에서, 어, 여기 보, 옆에서 보이네. 이만어치 원목 두 개를 딱 낀 거야. 그러니까 이 큰 거를. 예, 다리도 마찬가지로, 예, 의자 다리도 애쉬 원목을 사용했습니다. 강조해 드릴게요. 이거 강조해요. 예, 애쉬 원목입니다. 물풀의 나무라고도 하죠. 네, 그래서 강도나, 어, 이게 뭐냐면 예전에 도끼자루나, 예, 야구방망이를 만들 때 쓰는 원목이었어요. 예, 그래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정말 강하잖아. 튼튼하잖아. 그래서 깔끔하고, 예, 세라믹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한번 봐주시겠어요? 여기. 예, 패턴 자체, 예, 무지가 아니라, 예, 약간 좀 구름 모양이나 그런 모양보다도 더 많은 모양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예, 정말 괜찮아요. 이거, 어, 라운드 이거 시발까지 다 깎은 거예요. 이렇게 시발로. 그러니까 이게 알이라 그래서, 예, 십까지 돌린 거예요. 이렇게 정말 넉넉하게 잘 크게 원을 돌렸어요. 의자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의자는 스테인레스를 틀을 짜서 넣어서 천, 어, 애쉬 원목에다 넣고 여기다가 뒷판에다가 뒤에 고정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A자 형태로 했을, 해가지고 튼튼하게, 예, A자로 해가지고, 예, 제일 안정성 있게 만든 거예요. 깔끔하게. 그리고 십일자로 해가지고 의자를 여기, 여기. 근데 이거 또 뭐냐? 여기를 둥글게 손이 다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둥글게 여기가 각을 쳤단 말이야. 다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도 둥글둥글하게 해가지고 천연 애쉬 원목을 중간에, 네, 가로목까지 같이 된 거고 이렇게. 네, 그리고 천연 원목으로 이렇게 애쉬 원목으로만 다 여기 옆에 한번 보시겠어요? 이쁘잖아. 문양 이쁘지. 이 결 같은 거. 고무나무에는 이런 결이 없어요, 별로. 이렇게 통 원목을 애쉬 원목, 그나마 그 비싼 애쉬 원목 사용했는데도 다 전체적으로 천연 원목을 십일자로, 이게 십일자로 이렇게 딱 썼단 말이야. 튼튼하게. 아니, 그리고 두 판까지도, 예, 이렇게 다 원목 사용했고, 그리고 안아주는 형태, 이게 안아주죠. 이, 이 몸을 감싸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죠.
이것도 살짝 이렇게 약간 U자 형태로 살짝 예, 판 건데 괜찮아요. 여기서 안, 이게 누, 내가 한번 여기 정확히 한번 보여주면 이, 이게 여기까지 안 왔잖아. 이렇게 이렇게 적, 이 반 이상 배까지 이렇게 나눴는데 정말 잘 안 왔어요. 깔끔 편해. 이게 다 이렇게 보시면 앉아보시고 고객님이나 아니면 멤버님이나 아니면 구독자님들이 오셔서 앉아보시고 <laughs> 이게 제일 편하다 그래. 물론 이거보다 편한 것도 있겠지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딱 봐도 디자인 자체가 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이게 딱 안아준 형태고 원단은 조야 원단을 사용한 거예요. 예, 정품 조야 원단을 사용해 가지고 음, 뭐 이렇게 아시겠지만 예, 이게 긁힘도 없고 생활방수 되고, 근데 뭐가 묻었을 때 간단하게 클리너나 아니면 물티슈나 물걸레 이렇게 닦아낼 수가 있어요. 물론 중성세제도 쓰셔도 돼요. 칫솔로 하셔서. 네, 여러모로 사용이 용이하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의자 세 개 세팅해 드리고, 그리고 여기 아 이쪽에 한번 와보시겠어요? 벤치가 이쁘더라고. 끝내 이게 벤, 벤치가 비쌀 것 같아. 근데 따로는 안 되고 우리 세트 판매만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예, 이게 가로목을 하나 더 된 거야. 그리고 뭐냐, 내가 한번 잠깐만, 이게 스틸 자체를 깎아서 둥글게 해서 틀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간 거야. 의자처럼 똑같이. 그리고 십일자로 해서 밑에 프레임까지 아예 원목에다가 아예 박아서 해버린 거야. 여기를 가로목이, 이거 가운데 것도 액션목이에요. 그 튼튼한 이거 둥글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박은 거예요. 여기도 튼튼한데 이것만 해도, 근데 여기까지 같이 박아버린 거예요. 괜찮잖아. 그리고 뭐가 좋으냐, 여기가 날개 형태로 저 여기 있죠, 의자처럼 안아주는 형태로 이렇게 꺾어버린 거야. 들어가기도 편하고 앉았을 때 이렇게 편하잖아. 이게 안정감 있잖아. 그리고 뭐가 좋으냐면 여기가 둥글게 깎았기 때문에 들어갔을 때 들어가가지고 살짝만 이렇게 이거 움직임 없이 그냥 앉으셔도 돼요. 이게 여기까지 뭐 돼가지고 그런 거보다 이게 이게 틀이 그게 없어. 좋잖아요. 그래서 벤치로 봤을 때도 예, 디자인이랑 뭐 완성도 같은 거 끝내줍니다. 제가 차분하게 오늘 설명을 해드렸어요. 왜? 제품을 <laughs> 제가 봐도 괜찮은데 소비자님들은 더 뭐 만족하시니까. 그래서 구독자님들이랑 멤버님도 오셔가지고 정말 많은 <laughs> 너무 괜찮다고 한 번에 그냥 꽂히셔가지고 많이 사셨어요. 저는 방송을 <laughs> 내보내기 전에는 잘 저기 안 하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판매가 됐는데 그분 그, 그 같은 가격에 판매해서 제가 공개하는 금액으로 미리 해가지고 판매 드렸기 때문에 예, 조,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셨고, 그래서 지금 공개를 또 해드릴 거고, 예. 그래서 제품은 가격 같은 경우는 예, 그 지금 제가 밴드에 올릴 건데 거기 다 나와 있고요. 그래서 가격, 야, 정말 끝내주는 금액에 내가 올렸어요. 금액 자체 잘 올렸으니까 보시고 판단해 주시고요. 근데 많이 지금 사시면 한 이, 삼 주 정도 좀 걸리긴 하는데 정말 괜찮은 제품이에요. 내가 봐도 괜찮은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그때 예전에 제가 광주점에서 창고형 매장 있잖아요. 너무 고맙게도 <laughs> 하루에 식탁 다 완판. 그리고 소파도 일주일 안에 다 완판. 그러니까 삼 일인가 사 일 만에 다 완판. 완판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대대적인 걸 더 대단한 걸 제가 또 준비 중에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예, 정말 예, 대한민국에 없는 예, 물건과 가격으로 제가 한번 맞서 보겠습니다. 예, 가구 비쌀 이유 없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내가 행사도 많이 하고 제품, 예, 정말 내가 직접 해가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가격은. 예. 그래서 많이 또 저를 사랑해 주셔야 <laughs> 제가 또 많이 예, 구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